싸이부터 정동원, god까지. 불후의 명곡 에이씨 이천이십오 특집 무대, 시대를 초월한 대서사시가 펼쳐진다. 오는 이십일일 방송되는 케이비에스 이 불후의 명곡 제칠백십일 회는 단순한 음악 프로그램의 경계를 넘어선다. 이 무대는 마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하나로 잇는 거대한 예술의 전당이며 대한민국 음악사의 진화를 눈앞에서 목격하는 결정적인 순간이 될 것이다. 세계인의 이목이 집중된 이천이십오 에이비씨 경주 정상회의를 축하하기 위해 기획된 이번 특집은 단순한 축하 공연이 아닌 한국 문화의 정체성과 역동성을 오롯이 담은 예술적 선언이다. 전통과 현대, 감성과 열정, 그리고 세대를 초월한 아티스트들이 한자리에 모여 만들어낼 이 무대는 단순한 감동을 넘어서 관객의 마음을 뒤흔드는 진정한 문화의 향연이자 K-콘텐츠의 세계적 위상을 다시금 확인시키는 상징적 이벤트가 될 것이다. 이날 밤, 우리는 음악으로 하나가 되고 무대는 역사가 된다. 천년의 시간이 머무는 도시, 경주. 찬란했던 신라의 숨결이 아직도 살아 숨쉬는 이곳은 단순한 도시를 넘어 한국의 정신과 역사가 켜켜이 쌓인 살아있는 박물관이다. 바로 이 도시에서 이천이십오 년 아시아 태평양의 미래를 논할 에이피 정상회의를 앞두고 또 하나의 역사적 장면이 음악을 통해 펼쳐진다. 케이비에스 이 불후의 명곡은 이번 에이피를 기념하며 단순한 공연을 넘어선 예술적 선언으로 음악의 축제를 시작한다. 고요한 고분군 사이로 울려 퍼질 첫 음표는 경주의 전통과 케이팝의 현재를 하나로 묶고 황룡사의 폐허 너머로 퍼질 멜로디는 수천 년을 넘어 세계와 연결되는 감동의 통로가 될 것이다. 이 무대는 단순한 방송이 아니라 오늘의 한국이 세계와 소통하는 방식이며 나아가 이 시대가 남길 또 하나의 문화유산이 될 것이다. 화려한 조명이 번쩍이며 등장한 순간 공간은 이미 그의 무대였다. 글로벌 케이팝 아이콘 싸이, 페사이는 첫 발을 내딛자마자 전율을 일으켰고 관객석은 마치 전류가 흐르듯 들썩이기 시작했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른 것이 아니라 무대를 지휘하고 관객의 심장을 두드리는 퍼포먼스를 선보였다. 눈부신 조명 속에서 물총을 쏘아 올리며 그는 외쳤다. 케이비에스와 제가 준비한 큰 선물입니다. 모두 다 같이 춤춥시다. 그 한마디에 삼천여 명의 관객은 마치 주문에 걸린 듯 하나가 되어 몸을 흔들었고 좌석은 순식간에 거대한 댄스플로어로 변했다. 싸이의 퍼포먼스는 단지 신나는 무대를 넘어서 현장을 살아 숨쉬게 하는 마법이었다. 그의 몸짓 하나, 표정 하나마다 폭발적인 에너지가 실렸고 유쾌한 유머와 독보적인 카리스마는 관객의 감정을 순식간에 끌어올렸다.
그는 무대를 단순히 꾸민 것이 아니라 무대를 살아있게 만들었다. 이 순간 싸이는 가수 이상의 존재였다. 그는 음악을 통해 대중과 소통하고 그 열기를 증폭시키는 진정한 퍼포먼스의 마에스트로였다. 이어 무대에 오른 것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국민 그룹 god였다. 무대가 시작되자 조명이 서서히 어두워지고 그들의 상징적인 멜로디가 울려 퍼지는 순간 공연장은 마치 시간이 멈춘 듯한 정적에 휩싸였다. 그들의 등장은 단순한 추억 소환이 아닌 세월을 관통하는 감동의 귀환이었다. 천구백구십 년대를 살아온 이들에게는 청춘의 일부였고 지금의 십 대들에게는 부모 세대와 연결되는 정서적 다리였다. 모두가 함께 따라 부른 길의 후렴구는 단순한 가사가 아니라 세대를 초월해 공유되는 삶의 이야기이자 위로의 언어였다. 우리는 여전히 당신 곁에 있다는 가사 한 줄이 잊고 지냈던 따뜻함을 끄집어내며 가슴 깊이 내려앉았다. 그들의 무대는 화려하지 않았지만 그 어떤 조명보다 빛났고 소박했지만 그 속엔 진심이 있었다. 눈빛, 음색, 그리고 멤버 간의 호흡 하나하나가 관객과 공명하며 마치 오랜 친구가 건네는 다정한 인사처럼 마음을 어루만졌다. 그날의 무대는 노래 이상의 것이었다. 그것은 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진짜 음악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되새기게 한 순간이었다. 세상이 주목하는 무대 위 에이치제트가 모습을 드러낸 순간 공연장은 단숨에 숨막히는 긴장감으로 가득 찼다. 데뷔 당시 괴물 신인이라는 타이틀을 넘어 이제는 케이팝의 현재를 대표하고 미래를 개척하는 그룹으로 자리매김한 그들은 단순히 노래하고 춤추는 수준을 넘어 무대를 하나의 예술로 승화시켰다. 폭발적인 에너지로 가득 찬 퍼포먼스는 눈을 뗄 틈 없이 펼쳐졌고 치밀하게 계산된 안무는 순간순간을 작품처럼 정교하게 엮어냈다. 특히 메인 댄서 민기의 독무는 그 자체로 한편의 무언극 같았다. 무대 중앙에 홀로 선 그의 몸짓 하나하나는 감정을 담은 언어였고 그 움직임은 음악을 시각화한 살아있는 시였다. 세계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독창적이고 감각적인 연출은 객석을 압도하며 박수와 함성을 이끌어냈고 수천 명의 시선은 순식간에 그의 손끝 하나에 집중되었다. 이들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닌 케이팝이 어디까지 진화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생생한 증거였으며 글로벌 아티스트로서의 위상을 다시 한번 각인시키는 결정적 장면이었다. 에이치제트는 단지 노래를 부른 것이 아니라 세상과 감정을 나누는 방식으로 케이팝의 가능성을 새롭게 정의하고 있었다. 깊은 고요 속 무대 위에 등장한 이승윤은 단순한 노래가 아닌 한편의 서사를 풀어내듯 음악을 시작했다. 그의 목소리는 담담했지만 그 속에 담긴 감정은 선명했고 자작곡에 얽힌 철학적 메시지는 듣는 이의 마음을 천천히 그러나 깊숙이 파고들었다. 마치 일기장을 펼쳐 보이듯 자신의 내면을 솔직하게 꺼내 보인 그는 그 안에 한국 사회의 모습과 내일을 함께 녹여냈고 관객들은 어느새 그의 이야기 속 주인공이 되어 조용히 눈시울을 붉혔다. 이어 무대에 오른 송소희는 전통과 현대를 잇는 다리처럼 국악의 정수를 세련된 퓨전 사운드로 풀어내며 새로운 감동을 선사했다. 그녀의 가야금 연주는 시간의 강을 건너온 듯 신비로웠고 전자음악과 어우러진 국악 창법은 고전의 우아함과 현대의 감성을 절묘하게 넘나들었다. 경주의 고즈넉한 아름다움이 그녀의 음색을 따라 흐르는 듯했고 마치 천년의 이야기를 품은 음악이 지금 이 순간 관객의 심장에 직접 말을 거는 듯한 전율이 감돌았다. 이승윤과 송소희, 두 아티스트의 무대는 서로 다른 색깔을 지녔지만 같은 감성의 결로 관객의 마음을 어루만졌으며 이날의 공연은 단지 감상하는 시간을 넘어 깊이 있는 울림과 사색을 선물한 진정한 예술의 정점이었다. 무대 위 조명이 그녀를 비추는 순간 분위기는 일순간에 바뀌었다. 화사, 웨이저는 등장만으로도 시선을 사로잡았고 강렬한 눈빛과 당당한 태도로 단번에 공간을 장악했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한 퍼포먼스를 넘어 자신만의 세계를 관객에게 제시하는 선언과도 같았다. 흐트러짐 없는 제스처 하나, 호흡을 조절하는 타이밍까지 모든 것이 계산된 듯 정교하면서도 본능적으로 자유로웠다. 음악과 하나 되어 흐르는 그녀의 몸짓은 마치 한 편의 짧은 영화처럼 스토리를 품고 있었고 관객은 숨을 죽인 채 그 이야기에 빠져들었다. 나라는 존재 자체가 장르라는 말이 결코 과장이 아님을 그녀는 무대를 통해 증명해냈다. 독보적인 음색, 감각적인 스타일, 그리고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자신감은 그녀를 단순한 가수가 아닌 하나의 문화 아이콘으로 만들어주기에 충분했다. 무대가 끝나자 객석에서는 터져나오는 기립박수가 그 감동을 증명했고 사람들은 그저 박수를 친 것이 아니라 하나의 예술적 체험에 경의를 표한 것이었다. 화사는 그날 자신만의 색으로 무대를 물들였고 대중의 기억에 지워지지 않을 강렬한 인장을 남겼다. 천재 트로트 소년에서 전 세대 아티스트로 성장한 정동원은 트로트와 발라드를 넘나들며 세대 간 소통의 장을 마련했다. 그는 고운 미성으로 노년층을 울리고 진심 어린 가사로 젊은 세대의 공감을 이끌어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선 감동 그 자체였다.
막내였던 키키는 이번에 새롭고 독특한 콘셉트로 등장해 완전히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었다. 신선한 음악 스타일과 무대 구성은 다음 세대 K-팝 아이콘의 탄생을 예고했다. 마지막을 장식한 조재진은 폭발적인 가창력과 섬세한 감정선으로 모든 이들의 숨을 멈추게 했다. 그녀는 마치 재즈와 소울을 품은 뮤즈처럼 무대를 장악했고 공연장의 공기를 장악했다. 불후의 명곡 에이피씨 특집은 단순한 공연이 아닌 한국 문화의 정수이자 K-콘텐츠의 위상을 알리는 웅장한 선언이었다. 장르를 넘나드는 아티스트들의 열정, 그리고 그들이 만드는 감동의 물결은 전 세계를 향해 울려 퍼질 것이다. 오는 시월 경주에서 펼쳐질 에이피씨 이천이십오는 단순한 외교 행사가 아니라 문화가 외교가 되는 장이 될 것이다. 그리고 오늘 밤, 우리는 그 서막을 음악으로 맞이했다.